안녕하세요. 위뎃TV 박윤서입니다. 오늘은 청주시지만 청주시보다 세종시에 가까운 토지, 청주시 강내면 저산리 전원주택단지 은적더에스 소개드리겠습니다. 최근 세종시가 국회 세종의사당이 확정되면서 엄청 활기를 띠고 있죠. 그렇다 보니 세종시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세종시 택지 평당 가격은 기본 이백오십만 원 이상이고 수도, 전기, 토목공사가 안 되어 있는 원형지도 세종시 땅이라는 것만으로 평당 이백만 원대의 사악한 가격의 토지가 정말 많습니다. 물론 아닌 땅도 있겠지만 택지처럼 작은 평수로 분할되어 있는 토지가 없겠죠. 이 때문에 세종시와 가까우면서 모나지 않고 맹지가 아닌, 그러면서 낮은 가격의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모든 조건에 부합하는 곳이 바로 오늘 소개드리는 은적더에스 주택단지입니다. 일단 우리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은적더에스는 사천 평대에 스물여덟 개 세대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이 중 두 개 필지를 합필하여 가져가신 두 개 세대가 있기 때문에 총 스물여섯 세대가 되겠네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에 속하다 보니 건폐율 사십 퍼센트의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 토지는 평수를 일부러 작게 분필하였습니다. 분양 평수는 약 백 평에서 백육십 평대입니다. 백 평이 채 안 되는 필지도 있고요. 그리고 전필지 남향이기 때문에 비온 다음 날 땅도 잘 마른답니다. 향도 좋지만 단지 전체가 산으로 둘러싸여 포근한 느낌이 들고 풍수적으로도 참 좋은 곳입니다. 지금 저쪽으로 보이는 도로가 바로 세종청주 자동차 전용도로인데요. 이 도로는 신호가 없어 막히지 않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서 저 세종청주로까지는 삼 분 거리이며 세종청주로를 타면 세종시 오생활권 진입까지는 칠 분, 청주시 석곡사거리가 있는 가경동 홍골지구까지는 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그래서 두 도심 인프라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곳은 단지의 입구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벌써 집을 다 짓고 거주 중인 분도 계시고요. 이제 단지를 천천히 한번 살펴볼까요? 이곳은 단지의 안쪽입니다. 우리 토지는 이렇게 안으로 넓어지는 구조이고요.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뒤에 있는 필지도 단이 높아서 집을 지어도 가려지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경사도는 완만하기 때문에 겨울에 미끄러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로 양방향 통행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단을 높여서 주차 벙커를 공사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전원주택지보다 아파트에서 좋은 점을 꼽으라면 지하주차장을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궂은 날씨에 눈비 안 맞고 집으로 들어갈 수 있고 자동차도 보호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전원주택지도 이렇게 주차 박스를 공사하시면 똑같이 눈비 맞지 않고 차도 보호할 수 있고 거기다 조금 더 넓게 공사하면 창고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 안에는 전기와 수도도 설치할 수 있어서 세차, 전기차 충전도 가능하고요. 거기다 마당에 주차 라인을 그리지 않아도 되니 마당도 넓게 쓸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 토지에는 이렇게 주차 벙커를 놓을 수 있는 필지도 있고 다양한 평수의 필지들도 있습니다. 평당 가격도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대로 여러모로 살기도 좋고 투자로도 좋은 토지입니다. 땅은 직접 보셔야 하는 것 아시죠? 그러니 우리 토지 은적더에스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 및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위뎃티비였습니다.